같은데?
음, 뭐 하실 거예요?
토렌트로 야동 봐서 그렇지.
아, 이 목소리는
뭐?
아,
야!
오반데.
오바? 맥한다?
오반데. 리브님한테 개민팬데 이거.
<clears throat> 왜 여태껏 탱커 개 열심히 하고 왔어.
아,
야, 조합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내가 말했지. 롤 할 때도.
루시오, 루시오 부조화.
몇 짤?
컷.
어, 나이스.
루시오 카. 윈스턴 너무 멀리 가요.
메르시 컷.
메르시 딸피.
맥크리 반피, 맥크리 반피.
뒤에, 뒤에, 뒤에.
자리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야타한테 겐지.
자리야 짤.
브리브리 브리브리 나한테 붙으라고. 브리브리 브리브리 짠.
살려주세요. 나이스.
올라올 거야?
거점 먹었어.
올라올게? 올라올 거야?
어? 어디 가요? 어디 가?
어.
<laughs> 루시오, 루시오 온다.
어.
루시오 날아가고. 라인 부조화요.
엉 점프 갈 거야.
그린 라 그린, 그린 라인. 바로 다 뭐래?
참.
겐지 부조화요.
어, 큰일 났다 이거. 오, 어디까지? 오.
점프로 나와.
<laughs> 아예 쿨이었어.
어, 나이스.
아, 꽤 오래 밀고 가네.
어, 리브 나이스. 한 명 낙사.
겐지 드론, 겐지 드론.
초월 있어요. 겐지 부조화. 다시 나감.
겐지 짤.
뭔 인정이야 이거. 뭐 인정하려고 했던 거 아닌데. 앞, 앞으로 웃긴데. 뭐라고 했었는데.
어, 매트릭스 감사해요.
여기, 여기서 싸우자. 동그리에서 싸우자. 동그리. 동그리 살짝 나왔을 때.
네, 동그리. 동그리 오케이.
지금.
확인.
겐지 필!
어어 잠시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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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궁 쓰려고 하거든요.
아싸! <laughs> 잘못 터졌는데 잡았다.
라인 부조화. 라인? <laughs> 라인 무슨 백인?
뭐야, 이건.
짐승의 목소리다.
이게 바로 짐승의 포효죠.
디바님 매트릭스 좀.
자리야 부조화. 이검. 라인 부조화.
어, 기모티 잡혔다.
나이스.
루시우, 아, 루시우 필.
루시우 컷.
아, 방금
겐지 반피.
겐지 부조화.
루시우 루피라고 말할 뻔했다.
뭐야 이거 어디가?
살짝 뺄게요.
부활, 일 인 부활.
겐지 반피.
이제 왔어요.
거점에 자리야. 우리 원숭이 개피.
됐다.
까비.
한 번에 가야겠다 이거.
아.
하.
안돼, 프리.
아, 튕겨내기는 한 대 맞았는데 표창이.
어, 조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단 바꾸셨네.
어, 어쩔 수 없이 바꿨어.
어, 더, 더 큰 이유가 있나 보네.
어, 내 손이 좀 이상해.
<laughs>
겐지 개피.
루시우 반피.
원숭이 어디 가죠?
겐지 컷.
거점 어그로 끌었어요.
자리야 부좋아. 메르시 부좋아.
루시우 짤.
루시우 컷.
메르시 부좋아. 라인.
메르시 어딨지?
있어, 있어, 있어.
어.
요픽 옴닉이다.
라인하르트님 불쌍해. 어휴, 콜드브루가 이런 맛이구나.
어, 맛있어요.
어우, 맛 없는데요?
맛있지 않냐?
한 맛.
개맛있는데?
향기만 좋은데요?
향은 진짜 좋지. 맛도 있는데.
맛은 아메리카노보다 더 쓴데?
뭐라는 거야.
더 한약인데? 이거 우리 집에서 만들었는데?
어, 핸드메이드?
잘못 만든 거 아니야?
어, 핸드, 핸드메이드인데?
저번에 너 나랑 그때 가로수길 내가 갔던 그, 그 단발머리 언니 있던 데 기억하냐?
어어어어.
어, 거기 진짜 맛있다니까?
아, 그 카페?
어.
아, 그땐, 아, 맞아, 맞다. 막 형이 완전 막 눈 돌아가가지고 막, 와, 저 사람 뭐랄까. <laughs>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야.
뒤에 겐지, 겐지, 겐지 부좋아.
겐지 피, 딸피, 딸피.
겐지 반피. 루시오 부좋아. 루시오 개피.
아, 근데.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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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아, 뭐야, 이거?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다고.
아, 메르시부터 잘라야겠다.
피가 너무 없었어.
잘 가요, 투큐님.
그릿의 모가지를 따라.
오.
아, 지금 뭐 나가지 마. 지금 싸우지 마.
감사, 감사, 감사.
왜, 왜, 왜. 왜 잘려, 지금.
오, 맥클이 아파.
아, 제나타 메르시 힐량 개딸려.
오오오오, 큰일 났다. 잘리겠다. 오,
갑니다. 다 왔죠? 빨리빨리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오, 부리부리.
루시오 컷.
암살 성공.
루시오 컷, 루시오 컷.
메르시 배, 메, 오, 왼쪽, 왼쪽, 왼쪽. 왼쪽부터.
호그, 호그 부좋아.
호그, 호그, 호그.
자리야 셀프 빠짐.
겐지 뒤 돌아요.
거점에 루시, 아, 거점에 메르시.
거점, 거점.
메르시 확인. 메르시 두 대.
메르짤.
나이스.
디바님 뒤에, 뒤에, 뒤에 루시우.
겐지 가요.
루시필.
루시우 필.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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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겐지 컷.
나이스.
입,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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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아? 자리야 셀프 다, 다 빠짐.
아, 큰일 났다.
우리 원숭이 화나고?
용검 팔십이에요.
메르시 부조화.
겐지 없어요.
들어오세요.
정면 석양. 정면 오른쪽 석양.
맥크리 딸피.
우리 뒤에 겐지.
아, 뭐야 이거.
루시오 부조화, 루시오 부조화.
어?
어, 나이스.
아, 더럽게 못하네.
루시우, 루시우.
자리야 공각 본다.
왼쪽에서 호그 온다. 왼쪽에서 호그 온다.
자리야 잘랐어. 메르시 있어.
뒤에 힐러 다 잘렸어요.
아, 내가 벽을 못 쳐가지고 망했네.
따따라따따따따따따따.
음, 커피 한 잔에. <laughs>
너무 잘해서 몰, 너무 잘해서 몰랐지? 그래, 빠짐.
맥 두 대.
자리야 자기 방벽 빠지고.
메르시 달고 있어서 메르 맥 못 잡아요.
일단 매, 저거부터 잡아야 돼. 메르시.
탱커진들 갈 거야 말 거야.
Heal ban, heal ban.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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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루시오 힐 밴.
겐지 튕겨내기랑 증폭제 빠졌어요.
호그 힐 밴. 어?
아하이.
아나 케어 가능? 컷.
나이스 겐지 컷. 아, 힐 좀! 아씨!
까비 까비. 석양.
석양. 땡겼고.
거점에 자리야 빨갛거든요.
여기 자리야 자요, 자리야 자요. 커버 커버 자리야 자요.
그러면 자리야 자요. 빨개요. 빨간 맛.
나이스.
뭐 들어왔다. 겐지, 겐지, 겐지.
호그 호그.
호그, 호그. 잡아, 잡아, 잡아.
잡자 잡자 잡자. 나 이거 호그 그래 없어.
됐다.
어, 형 나왔어요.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거점으로, 거점으로. 오른쪽 끌림.
어? 안 돼. 나이스 나이스. 키, 케어 가능하신가요?
루시우 컷!
어허, 나도 컷. 호그 궁 빠짐.
맥크리 반피.
벌 썼다.
아, 이거 힐 왜 이렇게 안 줘?
안 보였어요.
오, 밀치기 개굿.
오른쪽 귀.
아, 이 방벽 뭐야?
맥크, 그, 겐지 컷.
저 피가 삼십인데 투킬님 계신가요?
여기 여기 여기.
뒤에, 뒤에, 오른, 뒤, 뒤, 뒤.
죽었어요.
킷, 킷, 킷.
확인. 컷.
들어와요. 얘네 거점 들어온다.
오케이 오케이 갈게.
지었어요.
메르시.
자리야 자요. 자리야 자요.
메르시 반피.
여기 셋. 석양 못 막아줌.
부활? 부활인가? 다 살았어. 다 살았어.
저 시체 바닥으로 내려감.
딸피.
나이스.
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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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빰 빰빠밤.
커피 한 잔 내 여유를 아... 어, 현석이 왔어? 어. <laughs>
어색한 척 따위 안 해도 됩니다. 저도 당신과 일하면 마음이 편합니다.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감 하나 나왔다. <laughs> 얘네 라인 들어갈게요.
우리 원숭이 그거예요?
겐지 피반.
부조화예요?
겐지 피반, 겐지 피반.
뒤에 겐지, 뒤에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요. 야타 컷.
나이스 야타컷.
거점에 라인 있어요?
맥크리 컷.
아나, 아나, 어, 원숭이 안 보여.
메르시.
아, 이거 죽였는데 제가 뭐냐?
일 점 오 층에 맥크리, 맥크리 뒤돌아요.
맥크리 잡았는데?
어, 그 겐지 딸피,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아, 나이스.
아예 다시 들어갔다.
겐지 삼. 아,
아, 장전.
어, 잘, 잘 막는데.
형제 아니야, 라인.
예.
디, 라인 잡고. 어, 라인 못 잡아?
아, 일 점 오 층. 맥크리 서버실. 아, 이거 빨리 정리했어야 됐는데.
나이스, 나이스 무적.
나이스.
겐지 딸피.
어,
겐지 컷.
맥크리 두 칸, 피 두 칸. 거점, 거점 메르시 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봐요, 메르시. 메르시 컷.
저 뭐야, 저 맥주 짤. 자리야, 자리야. 거점 자리야, 자리.
자리야 빨개요.
둘 다 잡아, 둘 다 그냥 잡아.
자리야 컷.
짤.
어,
겐지 힐 밴.
죽을 줄은 몰랐다.
젠야타 나왔어요.
아, 이 맵은 번지가 없어가지고 좀 재미가 없는데.
맥크리 컷. 힐 좀.
왼쪽.
야타 개피.
아, 야타 초월 뺐어요.
야타 초월 빠졌어요.
자리야 공조심, 자리야 공조심.
이거, 이거 빠지면 바로 쓸게요.
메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아, 이거 궁 두 개 다 썼다, 저기. 제압기.
어, 망치 자탄이라서.
아, 이거 망치 맞아가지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압기 다 썼어요, 저기. 초월이랑.
초월 빠지고, 부활 남아있을 거고.
뭐지?
예.
야, 너무한다. 인사하는데 치고 있, 이 사람들이 이거.
어, 이거 자리야 미쳤어.
자리야 개피.
짤. 와, 제압 몇
메르시 컷.
말도 안 되는 제압을 혼자 말이야. 우리 디바 쪽에 겐지 있음. 뒤에서 올 거야, 겐지.
채웠어요? 겐지 채웠어요?
아!
저 주먹장 어디 가냐는. 아, 힐 받는다.
아, 용검 캔슬됐다. 까비. 용검 있어요, 겐지.
뛰어 메르시 한다. 지금 메르시예요.
하나, 둘, 셋. 메르시 컷.
맥컷. 오른쪽에, 오른쪽 뒤에 자리에 있는데?
힐러 다 컷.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자리야 컷.
겐지 거점 겐지.
겐지 한번 밀치고.
겐지 개피, 나이스.
에?
나이스.
아, 윈스턴 재밌었다. 아, 아, 아.
뭐. 와, 홈런.